안녕하세요. 저는 올해 47, 두 아이를 키우며 일하는 직장맘입니다. 결혼한 지는 벌써 21년이 넘었네요. 딸은 대학생이고 아들은 고등학생입니다. 요즘 문득문득 그런 생각이 들어요. 나는 이제 늙어가고 있구나. 몸은 천근만근 무겁고 아무것도 하기 싫고 생각은 많아지는데 그 생각 끝에는 항상 나는 왜 이렇게 불쌍하게 살아야 하지? 라는 마음이 맴돕니다. 결혼 후 지금까지 남편은 제게 돈 한 푼 보태준 적이 없습니다. 생활비, 아이들 학비, 보험, 대출 이자까지 모두 제 손으로 감당해 왔어요. 결혼할 때 시어머니가 하신 말씀이 있어요. 절대 일 그만두지 마라. 그 말이 가시처럼 가슴에 박혀서 첫째, 둘째 낳고 3개월씩 쉬고 다시 일터로 나갔죠. 일을 놓아본 적이 없습니다. 아이들이 어렸을 때가 떠오릅니다. 열나는 아이를 유모차에 태워 회사로 데려갔던 날들. 감기 몸살 앓는 아이에게 약 한 알 먹이고 혼자 집에 두고 울면서 출근했던 날들도 있었죠. 그 생각만 하면 가슴이 미어지고 아이들에게 미안함이 한가득 밀려옵니다. 그래도 아이들은 문제없이 착하게 잘 자라 주었어요. 그런데 말이에요. 요즘 들어 자꾸 저 자신이 너무 초라하게 느껴져요. 왜 나만 이렇게 살아야 하지? 왜 나만? 남편은 지금도 돈을 벌어요. 하지만 그 돈이 어디로 가는지 몰라요. 얼마를 버는지도 어디에 쓰는지도 말해준 적이 없어요. 제가 물어보면 저축하고 있어. 그 이상은 묻지 말라는 식이죠. 반면에 저는 제 월급으로 감당 안 될 때마다 대출을 받으며 살아왔습니다. 같이 먹고 같이 사는 남편인데 생활비를 몇십만 원이라도 낸 적이 없습니다. 솔직히 말하면 요즘은 남편 얼굴만 봐도 미움이 치밀어 올라요. 마트에 같이 가도 자기 카드로 결제하는 걸 단 한 번도 본 적이 없습니다. 마치 큰일이라도 나는 것처럼요. 자기 돈 나갈까봐 짜증만 냅니다. 그런 주제에 비싼 골프채, 낚싯대, 자전거는 상의도 없이 덜컥 사옵니다. 저는 매달 생활비에 쪼들려 대출 갚기 바쁜데 어떻게 사람이 저럴 수 있죠? 생활비 좀 보태달라고 해도 못 들은 척 입을 꾹 닫아버립니다. 이런 남편과 저는 언제까지 이렇게 살아야 하나요? 저는 지쳤어요. 너무 지쳤어요. 회사 일, 육아, 집안일까지 혼자 다 해내며 숨 돌릴 틈 없이 달려왔습니다.
아이들이 자라면서 학교 생활은 어떤지, 친구들과는 잘 지내는지, 마음의 상처는 없는지 물어볼 시간조차 없었어요. 퇴근하고 집에 오면 남편은 늘 소파에 누워 TV만 봅니다. 오늘 저녁 뭐야? 묻기만 하고 주방엔 한 번도 안 들어옵니다. 정말 단 한 번도요. 가끔은 그런 생각이 들어요. 어떻게 사람이 20년 넘게 같이 살면서 단 한 번도 고맙다거나 미안하단 말을 하지 않을 수 있을까? 저도 사람인데, 저도 아내이고 엄마이고 그 전에 한 명의 여성이고 인간인데 왜 나는 항상 희생하고 참고 버텨야만 할까요? 오늘따라 마음이 너무 아프고 눈물이 자꾸 흐르네요.
영상 보면서 눈물이 났어요. 저도 결혼 25년 차인데 마치 제 얘기를 그대로 옮겨놓은 것 같아서 우리는 왜 늘 참고 살아야만 할까요? 그 어떤 명품백보다 이 여성의 인생이 더 값집니다. 이야기를 들어줘야 할 사람은 남편인데 참 서글픈 현실입니다.
저도 결혼 18년 차인데요. 애 셋 키우면서도 한 번도 고생했다는 말 못 들었어요. 그 한마디면 하루 피로가 사라질 텐데 저 자신이 사라지는 기분이 들 때가 많아요. 남편분 행동이 너무 제 남편과 똑같아서 소름이 돋았어요. 카드는 안 꺼내면서 자기 취미엔 큰 돈을 쓰는 모습. 정말 현실에 저런 사람 많습니다. 왜 우리는 늘 희생만 해야 할까요?
이런 사연 볼 때마다 저도 울컥해요. 아이들 키울 때 남편 없이 혼자 버틴 날들이 주마등처럼 스쳐갑니다. 같은 여성으로서 정말 토닥여드리고 싶어요.
이게 드라마였으면 정말로 고구마 100개 먹는 기분이에요. 근데 이게 진짜 현실이라는 게 더 속상하고 화가 나요. 이제는 남편 눈치보다 내 마음 먼저 챙기세요.
영상 보다가 울컥해서 부엌에 혼자 앉아 조용히 울었습니다. 이분의 삶이 저랑 똑같아서 공감이 되었어요. 혼자 짊어진 짐이 너무 무거웠을 것 같아요. 힘내세요. 당신은 정말 잘 살아오셨어요.
경제적 기여가 단절된 배우자와의 관계는 감정적 소외감을 심화시킵니다. 단순히 돈의 문제가 아니라 무시당하는 감정이 반복될 때 자존감의 붕괴로 이어집니다. 혼자 참아내려 하지 마세요. 당신의 이야기를 누군가는 반드시 들어야 합니다.
결혼은 협력과 공감의 여정입니다. 혼자서 모든 것을 감당해온 당신의 마음은 정말 소중하고 존중받아야 합니다. 말할 수 있는 용기, 삶을 바꾸는 시작이 됩니다.
가정이라는 공간은 누군가의 일방적 희생 위에 세워져선 안 됩니다. 이 사연의 주인공은 오랜 시간 자신의 존재를 지우며 가족을 지탱해 오셨습니다. 하지만 기억하셔야 해요. 가정은 함께 만들어가는 것입니다. 일방적인 무시와 외면 속에서 나만 고생하는 것 같은 삶은 결국 마음의 병이 됩니다. 이제는 용기 내어 말해야 합니다. 당신이 나를 도와주지 않으면 나는 무너집니다. 말하는 순간부터 변화는 시작됩니다.
경제적 기여보다 더 무서운 건 정서적 무관심입니다. 아내가 아픈지 마음이 무너지고 있는지도 모른 채 자기 편한 곳에만 머무는 태도는 결혼 생활을 천천히 갉아먹습니다. 지금껏 참아오신 건 당신이 강해서가 아니라 그럴 수밖에 없었기 때문입니다. 지금 올라오는 이 감정은 이제는 나도 존중받고 싶다는 내면의 외침입니다. 그 소리를 외면하지 마세요. 스스로를 돌보는 것이 가족을 지키는 첫 걸음입니다.
오랜 세월 자신을 뒷전으로 미루며 아이와 남편을 위해 살아온 여성들의 공통점은 나를 위한 시간이 단 한순간도 없었다는 것입니다. 몸은 지쳐가고 마음은 텅 비어가는데 누구 하나 알아주는 이 없는 고독감. 이제는 당신의 목소리를 세상에 꺼내놓을 시간입니다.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내 마음의 진실을 받아들이는 것. 그리고 다음은 나도 존중받아야 한다는 사실을 스스로 인정하는 것입니다.